반갑습니다. 조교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영주의 납재련 공장 문제가 정말 영주 시민들을 너무 괴롭혔어요. 너무 괴롭혔는데 일 차로 지금 잠깐 잠깐 우선 우선 선불은 껐다고 생각하는데 거기에 그쳐서는 되지 않습니다. 유정근 영주시장 권한대행은 납 공장 관련해 가지고 유치 단계에서부터 유정근 영주시장 권한대행이 이 선포했는 불승인까지 엄정한 엄정한 특별감사를 실시해서 징계할 사람들은 징계를 하고, 징계를 해서 되지 않고 사법적인 수사가 필요한 사람들은 사법 처리를 해서 음? 이거 영주 시민들을 안심시켜 줘야 되겠, 될 것이라고 저는 강력하게 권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유정근 영주시장 권한대행은 지금 영주시에 대해서 빚진 것도 없고 신세진 것도 없고 이것저것 볼 거 없어요. 이제 유정근 응? 부시장 같은 경우에는 내년 유월이 정년이라고 듣고 있는데 지금 이거 깨끗하게 하지 못한다 그러면은 본처에 국장 있지 영주 부시장 왔는 응? 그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지금 이거 여기 보면은 대기오염 측정하는 저쪽에 배출량의 차이, 이 엄청난 차이를 공무원이 몰랬다. 말도 안 되는 얘기고, 건축허가가 먼저다, 공장 설립이 먼저다, 이것만 전공으로 하는 직렬에 있는 사람들이 이걸 몰랬다는 것도 어? 몰랬다는 것도 의심덩거리고, 그리고 국장 정결 문제를 에? 이걸 뭐 알았다 몰랬다, 이 공직사회를 한번 봅시다. 그러면 유정근 국, 예, 부시장님 같은 경우에도 한 삼십여 년 공무원 생활을 했으면은 내가 책임이 중하게 돌아올 만한 문제는 위로 위로 결, 정결 규정 무시하고 위로 위로 결재를 받아 놓으려고 하는 게 당연한 음? 우리 공무원들의 습성인데, 국장이 정결해야 되는 것을 과장이 정결하고 국장의 책임을 내가 안겠다 하는 이런 음? 우국열사, 우국열사가 왜 나와? 해줘야 되는, 해야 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거 밝히셔야 돼요. 어? 그리고 영주시의회 예? 우충무 시의원이 영주시장 불러놓고 시정 질의하는 과정에서 이런 문제는 중요한 문제니까 국장 정결을 해서도 안 되고 시장 정결을 해서 앞으로 운영토록 하세요 하니까 영주시장은 예 대답을 해놓고 돌아와가지고는 국장 정결을 오히려 시의원들이 요구했는 거는 말살시켜버리고 과장 정결로 오히려 까불했어. 이게, 예? 이게 공무원이 시의회를 두려이 생각하고 있는 일이야? 예? 있을 수 있는 일이야? 그래 놓고 전임 장욱현 영주시장은 그게 국장 정결이라서 나는 그거 보고 받았느니 못 받았느니, 못 받았다 그러면은 그 자리에 왜 있어? 정결이라는 게 뭡니까? 시장이 해야 되는 것을 편의상 아래로 그 경중에 따라서 아래로 결재를 내려주는 것 뿐이지만은 그래도 서면이나 구두로 보고하는 것이 정결 규정 칠 조에 분명히 글씨로 활자로 명시돼 있어. 그것도 보고 못 받은 시장이 뭐하는데 시장질하고 있어. 그런 정도로 팔 년 동안 시정 받다 그러면은 업무 전반을 들받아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시장 결재 몇 개 안 되고 거의가 부시장, 국장, 과장 정결로 돼 있는데 그것들 전부 다 보고 못 받고 보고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희왕한 소리 한다 그러면은 전반적으로 다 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자들이 우선 응? 순간만 모면하려고 그런 얘기를 하는지는 모르지만은 이것은 그렇게 넘어갈 문제가 아니에요. 그리고 공무원과 업자 간에 사 개월 동안에 백팔십여 회인지 이백팔십여 회인지 통화 의혹이 있다는 거야. 어? 이거는, 이거는, 응? 수사를 통해 아는 거지. 이정근 부시장 알아내겠어요? 그리고 지금 외부 감사 요청을 오 회 정도 했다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거 묵살하고 있는 이 자체가, 자체가, 어? 영주시는 나는 부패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고 있거나 부패에 대해서 노출될까봐 겁을 먹는 것 같아. 그래, 하자! 해야지.
지금 유정근, 응? 부시장이 여기 와가지고 이제껏 야들 저질에, 응? 잘못 다 해놨는 거 책임지러 왔어요? 에? 책임지러 왔어? 왜 책임져야 돼? 이거 자체 감사를 하든지 외부 감사 요청을 받아들여서 하든지 이 부패 정도를 엄정하게 특별감사해가지고 징계 처리할 거는 징계 처리하고 사법 처리할 거는 사법 처리해서, 음? 유정근, 음? 부시장도 내년 유월 퇴임하면은 우리와 같이 영주서, 영주서 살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잘못하면은 영주 못 살아. 어? 늦, 늦게 와가지고, 아니 이런 일들이 이 잘못 처리되면은 무슨 오해를 받습니까? 뭘 얻어 처먹었나, 뭘 받았나, 이런 거 의혹 안 받습니까? 아니 그런 의혹 받아도 나는 괜찮아? 나는 괜찮아? 뭐 괜찮으면 뭐 그래 하든지. 이제껏 아들 저질에 다 해놨는 거 그거 책임, 응? 몽땅 맡아준단 말이지. 뭐 그렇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뭐 그 정도로 생각하고 있다는데 내가 어? 이거 뭐 어, 충성한다고 그렇게 이? 열내 가지고 얘기할 게 있겠어요. 알아서 하십시오. 알아서 하시고, 응? 이거는 오자마자 오자마자 했어야 될 문제예요. 사실은 엄정한 특별감사를 실시하든지 외부의 감사를 받아들여 가지고 외부와 합동으로 하든지 하는 게, 예? 올바른 올바른 관리자고 올바른 지도자고 올바른 시장이고 올바른 부시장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이거 하지 못한다 그러면은, 응? 이 밑에 지금 이 아래 이 아래 정리 이 잘못되어 있는 것들 몽땅 몽땅 포대기 덮어 써야 된다 하는 그 점을 오늘 말씀드리면서 오늘 논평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